안녕하세요. 메탈 건담 건담리카입니다. 오늘은 RG 제 첫 작품이었던 퍼펙트 빌리티와 RG 페네스를 가져와 봤어요. RG 페네스와 퍼펙트 빌리티고요. 얘는 딱 <laughs> 지금 도색을 빼먹은 데가 딱 한 군데 있어요. 어디일까요? 그거는 뭐 알려드릴게요. 그냥 <laughs> 여기입니다. 여기 회색 보이죠? Surface 올리고 그냥 깜빡하고 여기를 안 칠했어요. 얘는 그 유명한 피니셔즈 도료만 오로지 피니셔즈 도료만 입혀준 상황이고, 먹선은 특이하게 형광 먹선이에요. 이게 보면은 노란색하고 파란색으로 해서 먹선을 넣어줬는데, 이게 에나멜 신너로 지어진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쑤시개 붙여가지고 그냥 그렸습니다. <laughs> 거의 그리듯이 먹선을 넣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먹선을 넣어줬고, 죄송합니다. 이게 지금 뭐라고 해야 돼, 이거 카메라 고정대가 지금 부스에 자꾸 부딪히는 바람에 막 끓기는 소리가 나네요. 여기는 RG 페넥스고요. 물론 코팅 부분은 도색을 안 해준 상황이고, 얘도 블루 쪽은 피니셔즈 두 가지 컬러로 선정을 했고요. 여기는 쿠퍼를 넣어줬고, 여기도 쿠퍼고, 여기는 CLK 실버, 피니셔즈 도료들을 이용해줬고요. 뒤에 버니어도 보면은 쿠퍼를 넣어줬고요. 클리어 쪽은 다 저기를 해줬어요. 뭐지? 그 형광 마감을 해준 상황이고, 두 녀석 다 그러니까 형광 반응은 다 하죠. 클리어 쪽은 다 형광 마감해줬고, 눈 쪽은 요것도 다 도색을 했어요. 안쪽에 골드를 칠해주고 에나멜 블랙 올려준 다음에 워싱을 해준 상황이고요. 좀 손이 많이 갔습니다. 얘도 이 녀석도 손이 좀 많이 갔어요. 데칼하고 먹선을 안 해줬습니다. 왜냐면은 요 특유의 코팅 죽는 게 싫어가지고 저는 코팅 쪽은 아예 저기 해줬고요. 광이 죽는 게 싫어요. 그러니까 저도 얘도 보면은 다 피니셔즈 도료라 CLK 실버, CLK 피니셔즈 CLK 실버를 대부분 넣어준 상황이고, 얘도 뭐 다 얘는 피니셔즈 도료고 RG 페네스도 다 피니셔즈 도료입니다. 피니셔즈 뭐 파운데이션 화이트 아시죠? 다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파운데이션 화이트 그거를 도색해줬습니다.
피니시 도료가 좀 비쌉니다. <laughs> 이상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이고요. 다른 키트을 또 영상을 또 찍어야겠군요. 다음에 또 다음 영상 또 찍을 테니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빠이빠이.